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문화체육 관광 소식을 알려드리는 주간 문화예보의 문화예보관 이세라입니다. 사월 이십육일은 문화가 있는 날입니다. 영화관과 공연장뿐 아니라 프로 스포츠 경기장, 박물관, 미술관, 고궁 등 전국의 주요 문화체육시설에 다양한 혜택이 마련돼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간 문화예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전국의 문화체육 관광 정보를 알려드리는 문화 구석구석, 먼저 수도권입니다. 예술의 전당에서는 오페라 나비부인이, 남산예술센터 드라마센터에서는 연극 가해자 탐구, 부록, 사과문 작성 가이드가 무대에 오릅니다. 강원도의 축제극장 몸짓에서는 사월 라시에스타, 더블 베이시스트 성민제가 펼쳐지고 대전 시립무용단은 덕해, 나를 모른다 하오를 공연합니다. 영암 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는 록과 함께하는 전남 모터페스티벌 이공일칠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는 리어왕, 누가 왕을 가장 사랑하는가가 무대에 오릅니다. 울산 문화예술회관에서는 울산 시립무용단의 태화연이 펼쳐지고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는 이공일칠 신춘음악회 공연이 있습니다. 각 지역의 한 주간 공연, 전시, 축제, 스포츠를 살펴보는 문화 현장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관람할 수 있는 창작 판소리극 닭들의 꿈 날다가 인천 수봉문화회관에서 관객들과 만납니다. 꿈을 찾아 양계장을 탈출한 닭들이 하늘을 날기 위해 도전하는데요. 거친 현실에 굴하지 않고 서로를 보듬는 모습이 진한 감동을 전해줍니다. 모차르트의 오페라 마술피리가 충남 서산시 문화회관에서 펼쳐집니다. 마술피리는 익숙한 음악과 동화 같은 스토리로 오페라를 처음 접하는 관객에게도 친숙하게 다가옵니다. 가족과 함께 시공과 세대를 초월한 감성과 유쾌함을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젊은 예술가들의 존재감을 확인할 수 있는 무대가 부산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바로 청년 예술가전 미친 존재감인데요. 이 제목은 아름다울 미, 친할 친을 써 아름다움과 노닐다는 뜻입니다. 청년 작가들의 실험적인 작품과 함께 아름다움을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월드뮤직 그룹 공명과 장애인 사물놀이단 땀띠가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선보입니다. 하나된 두 그룹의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이번 공연은 이십육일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펼쳐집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수집한 작품들을 한 번에 관람하면서 그 의미까지 짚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미술관 신소장품들로 꾸린 삼라만상, 김환기에서 양푸둥까지인데요. 지금 이곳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전시 중입니다. 현재 국립현대미술관의 소장품은 약 팔천 점, 이 중 최근 사 년간 수집한 작품은 구백삼십이 점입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은 그중 백여 점을 엄선해서 이번 전시에 선보였는데요. 근대 작가에서 최근 활발하게 활동 중인 청년 작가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작품들로 구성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삼라만상, 일상, 경계, 중림칠현 네 개의 주제로 되어 있는데 흥미롭고 다양한 주제의 작품들과 작가들을 고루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어, 주제들로 이렇게 묶여져 있어요.
음, 네.
풍경화, 인물화, 추상화, 또 뭐 설치 작품 어, 그런 어, 다양한 주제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제목을 삼라만상으로 정했고, 제가 이제 그 묶어놓은 소주제 이외에도 관람객이 직접 또 소주제를 만들어 보면 더 재밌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이번 전시의 제목인 삼라만상은 온 세상, 우주, 그리고 만물을 뜻합니다. 출품작 중 강익중의 설치작품 삼라만상에서 차용한 것이라고 합니다. 기법과 소재, 재료, 주제와 같이 모든 면에서 다양성을 보여주는 현대미술을 나타내는 제목이기도 한데요. 이번 전시를 통해 현대미술의 다양한 모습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매주 유익하고 검증된 문화체육 관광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는 주간 문화예보. 문화체육관광부 페이스북에서 페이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 댓글에 문화예보라고 남겨주십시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사월 문화가 있는 날인 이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나흘간 문화를 즐긴 티켓이 책으로 뚝딱 바뀌는 도깨비 책방이 열립니다. 삼월과 사월에 본 공연과 전시, 영화 관람권뿐 아니라 동네 서점에서 구입한 도서 영수증까지 만 원이 넘게 모으면 책으로 교환해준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문화체육관광부 홈페이지를 참고해서 꼭 문화가 있는 날 도깨비 책방으로 책 선물 챙기시기 바랍니다. 푸릇푸릇한 향기가 느껴지는 봄, 이 상쾌함을 만끽하려면 여행이 제격이겠죠. 사월 이십구일에서 오월 십사일까지는 봄 여행 주간입니다. 전국적으로 각종 할인 행사와 여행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다고 하니까 검색창에서 검색해 보시고 예약하셔서 즐거운 여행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화예보관 이세라였습니다.